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강남 대치동의 들꽃교회에서 한국국악선교회를 이끌어 오시고 우리 국악동요 또 국악을 해외에 널리 알려오신 황대익 목사님 만나뵙습니다. 반갑습니다. 황대익 목사님, 오래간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 전에 목사님 그 하해 오신 일 저희들이 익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국악선교회를 통해서 세계 육십 개국 넘는 나라를 이렇게 다니시면서 우리 국악으로 성가 또 복음을 이렇게 전파해 오셨지 않습니까? 그게 언제부터 하셨습니까, 그때?
예, 시작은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시작을 해서, 어, 처음에는 이제 한국 교회가 서양 음악을 전공하신 분들이 이제 기득권을 잡고 있었고, 또 국악이 교회에 전혀 이렇게 소개되지 않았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 일부에서는 이 국악을 교회 음악으로 어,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그 강렬하게 반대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도 그 당시에는 국악에 대한 어떤 이론적인 어떤 그 정립이 제 스스로 잘 안 돼 있었고 그냥 좋기만 했지 뭐 <laughs> 잘 구별을 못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 교회의 반발이 거세고 또 심지어는 이제 국악계 쪽에서도 우리가 시작한 것이 이제 주로 정악을 전공하신 분들하고 하다 보니까 일부에서는 어르신들이 또 이게 국악을 무슨 교회 음악으로 만들면 이거 국악을 다 버린다. 그래서 국악 쪽에서도 좀 비난을 많이 받고 교회 쪽에서는 뭐 굉장히 강렬한 비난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걸 또 해야 되겠고, 그래서 자연적으로 해외로 눈을 돌리게 돼서 아, 팔십육 년서부터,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해외 활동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해외에서 우리 국악을, 국악 연주단, 국악 이렇게 성가단 네. 이렇게 편성해서 전할 때 해외에 계신 그, 그 원주민 분들이나 동포 분들이나 그 자국민들 반응은 어땠어요?
저는 이제 그 해외 나갈 때는 이제 우리 교포들이 많이 있는 이제 일본이나 또 미국, 또 이제 유럽, 독일 같은 네. 쪽에 교포들의 그 열광적인 환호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역시 또 거기에서 간 제가 목사니까 자연히 교회 쪽하고 연결하게 돼서 교회로 가게 되면 다 오지 말라 그러고 처음에는 그랬어요. 미국에서도 우리는 그런 이상한 선교단체를 뭐 정체불명이잖아요. <laughs> 이게 참 뭐 꽹과리 치고 가야금하고 뭐 민요를 찬양한다 그러니까 아무도 이게 좀 이상한 단체가 아닌가. 그래서 오히려 이제 외국 교회, 외국 음, 음악대학, 그래서 저희들은 초창기 때서부터 교포 대상이 아닌 그런 외국 원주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 대학이나 또 기관이나 방송 또 이런 교회 쪽으로 활동을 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오히려 그 당시에는 그게 참 힘들었고 어려웠는데 그것이 지금 그 우리가 국제 무대에서 활동할 수 있는 큰 그 밑거름들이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연히 이제 한국 교회들도 뭐 미국에 우리가 뭐 일리노이 대학, 스탠포드 대학, 플로리다 대학, 겐스빌 대학 굉장히 많은 대학에 다니면서 하니까 그 지, 지역에 있는 한국 교회들이 아, 한국에서 선교팀이 하는데 이 대학에서 하는데 와서 보고 하고 우리 교, 와서 이제 내용이 아주 보수적이고 또 아주 성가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교회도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차츰 교포 교회들도 이제 파고 들어가게 됐죠. <laughs>
그렇군요. 그러니까는 개척하듯이 해외에다 우리 국악 선교, 예, 그렇게 출범했고.
그렇죠. 처음에는 뭐 저희들이 지원받는데도 없- 지금도 물론 <laughs> 마찬가지지만 제가 그 당시에도 뭐 돈이 없고 그래가지고 해외 나가서 뭐 노숙을 한 적도 있고 우리 연주단 데리고 뭐 돈이 떨어져가지고 진짜 헛강 같은 데 가서도 자고 또 어떤 데 가서는 뭐 샤워장을 빌려가지고 그런 데서도 잔 적도 있어요.
예.
예, 참 고생 많이 했죠 그 당시에는.
어떻게 국악을 꼭 그렇게, 국악을 꼭 목사님께서 같이 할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글쎄 저는 뭐 음악에 뭐 소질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또 국악을 배우거나 또 가까이 할 기회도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그 우연한 기회에 이제 저는 뭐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성가대 활동이라든가 이런 서양 음악은 자연스럽게 늘 생활 속에서 가까이 했었지만 정말 국악은 국악은 이렇게 그 가까이 할 기회가 거의 없었거든요. 뭐 목사 될 때까지. 근데 이제 목사가 될 즈음에 아주 그 특별한 여러 가지 그 국악을 만날 기회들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제가 국제적인 행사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서 우리가 그 핸델의 메시아라든가 이런 서양 음악은 뭐 온 세계가 열광하고 또 마지막에 할렐루야 할 때는 일어, 일어나서 기립박수도 하잖아요. 근데 우리도 세계 역사가 어? 반만 년의 역사가 있는 민족이고 수천 년 된 그러한 악기와 음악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도 우리의 찬양이 있어서 온 세계 사람들이 기립해서 박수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악기도 있고 음악가도 있고 그런 음악도 있는데 왜 이런 거를 어 우리도 어 없나, 이제라도 이거를 해야 되겠다. 그런 어떤 그 도전을 갖고 이제 이 일을 시작하게 됐죠. <laughs>
그러셨군요. 그 이후로 우리 목사님, 황대익 목사님 활동하신 또 이렇게 발자취를 보면은 교육 쪽에 우리 국악 교육이 너무 허술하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국악 동요 보급 운동을 대단히 크게 해오셨다고 들었습니다. 그 국악 그 동요 곡을 오백 곡 가까이 이렇게 또 준비하셨고 백팔십 곡으로 선곡을 해서 그 사회 지도층과 많은 계층의 분들이 이렇게 녹음까지 하셨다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또 쓰러지기까지 하셨다면서요.
<laughs> 교회라든가 아니면 뭐 여러 기관이라든가 또 이런 사회활동도 이제 병행해서 했는데 사람들이 국악에 대해서 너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뭐 음대 나온 사람도 국악이 뭔지를 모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원인이 기초교육에 우리가 너무 부실했었다. 또 우리나라가 이제 전쟁과 또 일제 앞, 그, 어? 식민 통치를 통해서 우리 문화를 귀하게 여기고 또 우리 문화를 잘 가꿔서 그 보존하는 그런 거에 어떤 그 여유가 사실 없었던 거죠. 어떤 그 민족의 순환을 통해서 자연히 이제 문화예술 쪽으로 우리가 이제 좀 등한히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우리 국악에 대한 교육이 기초부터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어린아이들이 이제 쉽게 부르고 배울 수 있는 우리의 그 정서와 혼이, 민족의 혼이 깃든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보, 보급을 해야 되겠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히 동요를 하게 되고, 근데 동요를 뭐 정말 애들이 요새 동요 잘 안 부르잖아요. 그래서 좀 관심이 있는 애들이 좋아하는 연예인이라든가 뭐 아니면 가수라든가 또 뭐 장관, 국회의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직접 같이 참여를 했어요.
네.
그래서 뭐 또 스포츠 선수, 뛰어난 스포츠 선수라든가 또 뭐 화가, 시인, 뭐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거의 한 천여 명이 여기에 참여를 해서 지금 녹음을 거의 이제 다 끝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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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뭐 한 십 년 전에 이게 끝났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건강이 나빠져가지고 한 십 년 가까이 전혀 아무, 아무 일도 못하고 이 공백 기간이 딱 십 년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작년서부터 요거를 마무리 작업을 하는데 아마 올해 안에 이게 이제 다 완성이 돼서
네. 학교로 배포가 돼야 되겠죠.
예, 이제 어린 아이들에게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린이 국악동요 합창단도 만들어서 이제 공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올해 이제 사단법인이 돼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교사들이 아무리 좋은 자료가 있어도 또 교과서에 요즘에는 국악곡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일선 현장에서 가르칠 교사들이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교육부 쪽하고 이제 잘 조율을 해서 선생님들이 이제 현장에서 가르칠 수 있도록 기초적인 그 장고 장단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창법이라든가 또 국악적인 이론 같은 거, 그럼 한 이, 삼 일만 아주 동요 정도 가르치려면 한 이, 삼 일 정도는 그거를 교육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일선 교사들에 대한 교육이 지금 그냥 너무 그 현장에서 도움이 되는 교육이 아닌 뭐 단소라든가 뭐 아니면 장고라든가 이렇게 조금 그 한 가지만 좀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동요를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그 훈련들이 좀 미, 미약한 부분이 좀 있어서 그런 것들도 이제 병행해서 할 계획입니다.
네. 예, 예. 앞으로 우리, 어, 들꽃교회 황대익 목사님께서 그 국악 동요 작업을 원만히 잘 이렇게 마무리하셔가지고 아이들에게도 또 우리 교육계에 좋은 교범이 되고, 어, 함께 즐겨 노래 부를 수 있는 그런 노래가 우리 앞으로 다가오길 바라겠습니다. 목사님께서는 해외 교수 연맹이라든가 세계 문화연맹이라든가 이런 쪽에 핵심적 역할을 하시면서 우리 국악 그 인력들을 해외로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출구 마련에 고심하고 계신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그 얘기도 잠깐 들려주시죠.
예, 저희가 지금 남북 그 문화교류 이런 것들도 사실 가서 공연 한번 하고 오고 뭐 스포츠 교류라든가 이런 거를 통해서 그냥 뭐 게임 한번 하고 공연 한번 하고 뭐 남북 교류 사업이다 그러는데, 앞으로 이 국악 동요가 나오면 남북한 아이들이 같은 노래를 부르면서 이제 잘하는 그런 것들을 병행해서 이제 그러려면 아무래도 활동하려면 해외가 좋습니다. 그래서 또 저희가 이제 많은 대학에 그 해외 활동을 하다 보니까 한국 문화에 대해서 뭐 Pansori라든가 또 농악이라든가 또 궁중음악이라든가 이런 거에 관심을 갖고 외국에 있는 대학들이 한국 음악을 학교에서 가르치고 싶어하는 그러한 대학들이 이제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요청을 십 년 전서부터 여러 대학에서 제가 받았는데 막상 보낼 교수가 없어요. 이, 예, 영어와 또 음악대학이니까 서양음악을 배우는 학생들이니까 서양음악도 알아야 되고 영어도 국악을, 어, 정말 막힘없이 구사할 수 있어야 되는데 국악과 서양음악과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어학 때문에 제일 문제죠.
그래서 <laughs> 미국에다가 저희들이 올 가을에 그 국악대학을 세웁니다. 그래서 오픈을 하는데 앞으로 이제 우리 대학에서 이제 육 년 과정으로 그래서 또 예를 들어서 Pansori를 한다 그러면 Pansori만 해서는 안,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강의를 하려면 Pansori도 해야 되고 고수도 알아야 되고 또 기본적인 사물 같은 거 학생들 팀도 만들어서 가르칠 수 있는 뭐 한 가지 전공이 있지만 그래도 한 두세 가지는 병행해서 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이제 그 교수 되려면 이제 대학원 과정까지 마쳐야 되기 때문에 육 년 동안 집중적으로 이제 언어 교육과 서양 음악 이론과 또 우리 국악을 이렇게 그 고등학교까지 배운 학생들을 이제 저희들이 선발을 해서 앞으로 이제 국 세계화 시대에 세계 그 한 백 개 대학에 우리가 교수를 파견하는 목표를 세우고 이번에 그 학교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네. 아이고, 그러면은 우리 한국 국내에서 해결 못한 그런 일을 앞으로 황대익 목사님께서 미주 지역에서 우리 국악대학을 세워서 국악 인재 양성을 본격적으로 해서 어학이 되고 실기, 전공 부전공이 풍부하게 이렇게 갖춰진 인력들을 세계 여러 나라에 이제 문화사절단으로 보낼 수 있는 시대가 열린다, 이제 그 말씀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아, 앞으로 지금 우리 강남 대치동의 들꽃교회 지금 이쪽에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다면서 이쪽에는 어떻습니까? 이 교회 일은 교회 일대로 하셔야 될 텐데.
예, 이제, 이제 교회도 뭐 새로 개척을 했어요. 이제 건강 회복이 돼서 이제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그마한 교회입니다. 그래도 뭐, 뭐 좀 이제 조금 숫자지만 가족같이 다 따뜻하고 아주 사랑이 많은 교회예요.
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활동을 못했는데 우리가 원래는 국악선교에서 찬송가 천곡을 목표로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찬송가 오백 곡을 그 일 장서부터 오백 장까지 지금 우리가 통일이 돼, 통일을 기도해야 되잖아요. 근데 통일에 관한 찬송가가 없어요. 그리고 또 지금 이제 친환경적인 그러한 그 시대잖아요. 근데 친환경을 사랑하는 그러한 찬송도 없고 또 우리가 직장이라든가 뭐 이런 직장에 대한 사업에 대한 이런 다 직장 생활하는데 그런 직장에 대한 감사하는 찬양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정서에 맞는 찬양들이 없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 부를 수 있는 우리만의 찬양을 오백 곡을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회중 찬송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성가대가 또 부를 수 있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맨날 할렐루야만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들의 그 합창, 그래서 성가대용으로 백 곡, 또 가야금 병창곡 백 곡, 또 어린이 찬송가는 이제 아까처럼 국악동요와 같은 저거지만은 또 찬송가로서 애들이 부를 수 있는 어린이 찬송가 삼백 곡, 그래서 천 곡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올해 이제 합창곡이 백 곡이 완성이 됐어요. 근데 올해 이제 그 삼십이 곡을 사 회에 걸쳐서 올해 이제 관현악과 함께 합창 발표회를 지금 계획하고 준비하는 중입니다.
네네네. 오늘 강남 대치동 들꽃교회에서 우리 한국 국악선교회에 이끌어 오셨던 황대익 목사님 만나 뵙고 국악동요에 쏟아부은 열정과 또 앞으로 해외에 우리 국악 인재들 기르셔가지고 한국 문화와 우리의 소리까지 이렇게 널리 전파하시겠다는 국악과 찬양과 사랑이 가득한 말씀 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대익 목사님.
네, 고맙습니다.